속도에 대한 함수가 있어요. 그래프도 주어졌고. 자, 그러면 여기 봅시다. A에서 가속도가 0이라고 그랬는데, 자, 우리가 이해할 부분 뭐냐? 항상 그래프 나오면 Y축이 무언지 유심히 보셔야 돼. 그러면 가속도라는 건 뭐냐면 결국 V prime T죠. 속도를 한 번 더 미분한 함수란 말이야. 그러면 A에서 V prime, 즉 접선의 기울기를 봐야 한다는 거지. 그러면 여기가 A인데 얘는 어때요? 접선의 기울기가 극값이 위치하는 곳이니까 당연히 0이겠지. 그래서 기역은 옳은 말이 되겠지. 자, 다음 A에서 T 사이, C 사이에서 가속도의 값은 양이라 그랬어. 그러면 A부터 C다, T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. 그쵸? 그러면 자, 보세요. 우리가 F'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F는 증가야 그랬었지. 그치? 그리고 F가 증가하면 F'은 0보다 커 그랬었지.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고. 그쵸? 그럼 얘를 바꿔보면 F', F. 자, F를 V라고 하고 V라고 생각하면 V'은 A니까 이게 가속도를 의미하잖아. 그쵸? 그러면 보세요. 얘가 V가 증가하면 그건 뭐다? V', 즉 A는 양수라는 말과 동일한 거야. 이건 같은 의미라는 거지. 이해돼요? 그러니까 그래프를 보니까 V가 지금 증가하고 있죠. 이렇게. 이게 V 함수니까. 그 얘기는 다른 말로 가속도가 양수라는 말과 같다는 거죠. 그치? 그래서 니은도 맞는 건데 그러면 또 다르게 해석하면 이런 겁니다. 가속도라는 게 뭐냐면 속도의 변화야. 그러면 가속도가 플러스라는 것은 속도가 점점점 증가한다는 의미지. 그러니까 점점점 증가하고 있으니까 양수다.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. 그렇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지. 속도함수의 접선의 기울기가 가속도잖아. 그러면 요 상태에서 이 접선의 기울기들을 보면 전부 다 이렇게 양수죠. 그렇죠? 그러니까 맞는 말이란 얘기야. 이해됐죠? 자, 디귿을 보면 B일 때, 이번에 이제 B일 때야. 그리고 B일 때, 그 다음에 D일 때 운동 방향이 바뀐다 그랬죠? 자, 운동 방향이라는 것은 운동 방향이 바뀌려면 순간적으로 0이 돼야 돼. 뭐가? 속도가 0이 돼야 한다고 그랬죠? 즉 V가 0이 돼야 돼. 그러면서 부호도 바뀌어야죠. 뭐 이런 식으로. 그냥 왜냐면 속도함수의 이 부호는 방향이야. 플러스가 이쪽으로 움직였다면 속도가 음수면 반대로 간다는 거거든. 근데 만약에 V가 3이었다가 0이었다가 1이 되면 이건 어때? 이쪽으로 빨리 가다가 잠깐 멈췄다가 또 가는 거니까 방향이 바뀐 게 아니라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부호까지 확인해 주셔야 돼. 자, 그런데 여기 보면 여기 마이너스였다 플러스죠? 여기 플러스였다 마이너스죠? 0이면서 V에, 즉 속도의 부호까지 바뀌었죠? 그러니까 쟤는 뭐다? 오른말이 되는 겁니다. 저기에서 방향을 바꿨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됩니다.